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월 100만원 더 벌게 해드릴 아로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블로그를 시작할 때 이 고민에 빠집니다. 아, 나는 하루 30분밖에 없는데 뭘 해야 될까? 1시간이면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돈 벌 수 있을까? 이 부분에서 헤매다가 결국 포기하죠. 그런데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어떻게 블로그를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7년간에 월 수천만 원을 벌면서 직접 해보고 검증했던 시간대별 맞춤 전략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할게요. 이건 아무도 모르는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나는 정말 때려 죽여도 <laughs> 나는 30분밖에 시간이 없다. 나는 화장실에 갈 시간밖에 없어요. 변기에 앉아서 잠깐 핸드폰 할 수 있는 게 전부다 라는 분들 계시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주목하세요. 30분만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30분밖에 없다면 AI 지원금 사이트를 활용하셔야 됩니다. 구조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 스레드에 돈과 관련된 글을 작성합니다. 두 번째, AI 지원금 사이트로 방문자를 보냅니다. 쉽죠? 이게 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마침 어제 저녁에 단독방에서 우리 제자님들과 이야기한 사진 보여드릴게요. 제자방 1기에서 제자님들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진희 제자님과 또 유명하신 우리 커준 제자님께서 조회수가 300만이 터졌대요. 지원금과 관련된 내용으로요. 이게 어제 있었던 일이니까 완전 최신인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제자님들끼리 재밌게 노는데요. 아이, 커준 제자님 앞에서 내가 수익을 괜히 이야기했다, 내 조회수 괜히 이야기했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그러면 얼마 버시는데요? 라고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커준 제자님이 나는 900달러 벌었어요. 또 진희 제자님은 나는 360불 벌었어요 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은 뭐예요? 지금도 스레드에 우리가 지원금을 올리고 조회수 300만, 400만 터질 수 있고 그 결과 우리는 900불이면 얼마입니까? 거의 한 120만 원 정도 되겠죠? 벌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스레드가 돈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여기 화면을 보시면요, 조회수 45만에 280불 벌었죠? 그랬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맨 앞에 후킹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후킹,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퇴사하고 무직이면 오히려 유리한 제도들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퇴사도 하기도 하고 집을 이사하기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삶의 환경에 대해서 이거 내 이야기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을 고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1, 2, 3, 4, 5, 6, 7 무조건 홀수로 하셔야 됩니다. 잘 모르겠어. 그럼 5개 아니면 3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은데요. 5개, 7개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왜냐? 사람들이 이 정보들이 상당히 많구나, 이런 정보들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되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요. 두 번째로는 만약에 내 청년도약장려금이 나한테 부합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랬을 때 나머지 중에 하나는 내 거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래서 5개에서 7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직접적으로 어떤 이득을 주는지 알려주는 거죠. 이렇게 본문을 쓰고요. 보세요. 댓글은 얼마 없어요. 여기 보시면 댓글은 3개, 1개, 그러나 돈은 잘 벌립니다. 여기 댓글 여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글을 남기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보셨다면 다음 단계는 더 쉽습니다.
이제 1시간입니다. 이젠 퇴근 후에 1시간 여유가 있는 분들, 육아하면서 틈틈이 시간을 낼 수 있는 분들을 위한 단계입니다. 첫 번째, 30분 프로세스에서 말씀드린 thread는 모두 진행하세요. 두 번째, 나머지 30분으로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는 주제로 글을 쓰세요. 이때는 티스토리로 글 작성하는 겁니다. 30분밖에 없는데 어떤 주제를 글 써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네이버의 홈화면에 있는 이것만 활용하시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는 주제를 바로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제목 그대로 AI에게 이걸로 글 써줘 라고 시키시면 돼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잘 보세요. 구글의 크롬 웹스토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시간 검색어라는 게 있는데요. 크롬에 추가 눌러주세요. 그리고 확장 프로그램 추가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다운로드가 다 됐죠? 확장 프로그램이 추가가 되면 이런 퍼즐 모양이 나옵니다. 핀셋 모양 고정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네이버로 들어가세요. 네이버 메인 홈 화면에 오면요, 여기에 이제 새로운 정보들이 쭉 나옵니다. 실시간 검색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내용들을 여기다가 올려주는 겁니다. 여기서는 뭐 지금 정치 내용들이 많이 이야기가 있네요. 근데 요거는 크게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루고 싶지 않고요. 정치는 항상 민감하니까 저는 이게 보이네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 2차 기준. 사람들이 지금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대요. 9월 22일부터 시작하는, 그리고 10월 31일까지 진행하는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거 잘 살펴보고 글로 쓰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키워드를 사용해야겠다 헤매지 마시고 이렇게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민생회복 소비 쿠폰 2차 기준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는 블로그를 작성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저는 이제 조금 스크롤 내리면 행정안전부에 있는 정부 사이트가 있네요. 이 정부 사이트를 가지고 블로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아벡 홈페이지에서 AI 프로그램 그리고 AI 글쓰기 들어가시면 되겠고, 여기에 벤치마킹 글쓰기 클릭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여기 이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글 작성하러 가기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컨트롤 V, 우리가 아까 행정안전부 글을 가지고 왔었죠? 그런 다음에 지침대로 작성해줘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GPT가 알아서 우리가 사용할 블로그의 화면을 다 만들어 줍니다. 자, 다 완성됐죠? 그러면 이 모든 내용들을 코드 복사해서 여러분들 블로그에 옮겨서 작성만 하시면 됩니다. 구글 블로그스팟이 아니라 티스토리에 들어가셔서 최적화된 블로그에다가 노출을 시켜서 상위 노출하시고 돈을 벌어 가시면 되겠어요. 이게 1시간 루틴, 초보자들이 가장 하기 좋은 수익화 방법입니다. 이땐 블로그스팟이 아니라 티스토리를 진행을 해서 티스토리 다음에 상위 노출을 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이제 내가 본격적으로 애드센스 수익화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보통 블로그로 월 50만 원을 이미 벌어서 내가 조금만 더 시간 투자하면 월 300, 500도 가능하겠구나를 체험하고 깨달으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하지 말라고 해도 블로그 작성하는데 몰두해요. 왜? 돈이 벌리는 게 확실하니까. 효과적으로 돈 버는 법 이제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이 단계는 자동화와 외부 유입이 핵심입니다. 첫 번째, 1시간 프로세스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쵸? 다 진행하세요. 두 번째, 남은 1시간으로는 지식인, 카페, 커뮤니티의 외부 유입을 진행하세요. 이미 작성했던 글을 다시 활용하면 됩니다. 내가 이미 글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그걸로 여러 개의 수익을 창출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굳이 더 글을 쓰려고 하지 마세요. 1시간 루틴에서 만들었던 그 글들을 가지고 외부 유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씨앗을 심고 열매를 맺으세요. 월 30만 원 정도를 광고비로 투자하면 2배, 3배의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네이버, 구글 키워드 광고를 경험해 보세요. 네 번째, 40대 이상이 관심 가질 만한 주제를 하나 고르세요. 2030은 광고 클릭을 <laughs> 잘 안 해요. 그런데 4050은 광고 클릭을 잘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화면에서 한 가지 주제를 정하세요. 제가 제미나이한테 물어봤어요. 나는 블로그 하려고 하는데 40대, 50대 가장 많이 찾는 카테고리 알려줄래? 라고 했더니만 4050은 당연히 건강 웰빙. 저도 영양제를 점점 먹기 시작을 하니까 아무래도 40대, 50대는 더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겠죠. 그리고 재테크 노후 준비. 어느 세대나 재테크가 필요하지만 노후 준비까지도 이제 포함되는 주식, 부동산, 연금, 재테크 정보, 그리고 내 집 마련 현실적인 고민, 부동산 내용도 괜찮다는 거죠. 그리고 여행이라는 내용도 있고요. 취미, 이런 내용도 있대요. 골프, 등산, 캠핑, 사진, 공예, 취미 이런 부분도 있고, 일상 라이프 스타일 이런 부분도 있다. 근데 요리 레시피는 하지 마세요. 제가 해봤는데 요거는 돈이 잘 안 됩니다. 이 카테고리 중에서 여러분들이 괜찮은 것들을 하나 골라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AI 도움을 받아보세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하셔도 됩니다. 나는 지금부터 블로그 하려고 하는데 나는 이런 주제를 원하는데 이런 거 해도 될까? 그리고 이런 거에 사람들이 많이 몰릴까? 관심이 많이 있을까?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는 정책 이슈가 적고 안정적인 블로그스팟 블로그나 아니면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추천합니다. 어떠세요? 하루 30분, 1시간, 2시간별로 어떻게 운영해야 가장 효과적으로 수익할 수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제 욕심은 제님들이 제가 말씀드린 모든 루틴 다 진행해서 돈 많이 버시는 겁니다. 그러려면 일단 돈을 벌어야 이게 진짜 되네? 라는 것을 스스로 체험해 보셔야겠죠. 그렇다면 일단 30분 루틴부터 해볼까요? 스레드의 글부터 올려봅시다. 지금부터요. 지금까지 여러분께 월 100만원 더 벌게 해드릴 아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